사순절 스물여덟 번째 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을 맞이하여 하나님을 깊게 묵상하는 자리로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골고다 언덕에서 보여주신 십자가 사랑을 깊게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님, 저희들이 서 있는 곳에 찾아오셔서 하늘의 위로와 평강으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감사해요. 작고 작은 내게 오셔서 내 기쁨 되셨네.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작고 작은 내게 오셔서 내 노래 되셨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두 손, 두 발, 그 위에 내 마음 드려요. 나를 위해 피 흘리신 두 손, 두 발, 그 위에 내 마음 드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마가복음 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가족이 함께 모여 기도 제목을 나눈 후 기도하겠습니다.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하나님 창조하신 가장 귀한 선물. 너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람. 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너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 너는 하나님 창조하신 가장 귀한 선물. 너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람.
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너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아론의 축복 기도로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